지금 마음이 떨려가지고 말이 안 나와요, 사실. 제가 어릴 때 별명이 징징이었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코 수술한 지 한 달 차입니다. 제 수술 과정이 궁금하신 분은 여기 카드 한번 눌러주세요. 이렇게?
아,
<laughs> 어우, 땀나.
지금 한 달 차 조금 더 넘으셨죠?
네.
그동안 어떠셨어요?
저는 이제 붓기 빠지는지는 잘 몰랐었는데 이제 주변에서는 제가 점점 이제 코가 작아진다고 <laughs> 그런 말 많이 했었어가지고 잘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, 저는.
주변에서는 반응이 좀 어떠세요?
역시나 한 개 낫다.
아, 진짜?
<laughs> 잘했다. <laughs>
제일 고민됐던 부분이 원래 어떠셨죠?
저는 여기 매부리나 이제 코끝 떨어지는 것 때문에 좀 고민이 많았었는데 이제 콤플렉스가 잘 보완된 것 같아가지고 너무 만족스럽습니다, 저는.
코 하고 나서 이미지가 좀 변한 것 같아요? 어때요?
좀 더 날렵해졌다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들은 것 같아요, 저는.
근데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이미지는 달라지지 않은 것 같고, 근데 약간 좀 개선된 느낌이랄까? 좀 진짜 자연스럽게 이뻐진 거 있죠?
너무 좋아요, 저는.
아니, 근데 노제 닮았다는 얘기 안 들어요?
이거. 이게 따로따로 보면은 닮았다는 말 듣는데 합쳐놓으면 아니에요.
합쳐놓으면 아니래?
<laughs> 애매하대요, 살짝. 애매한 노제.
그치? 붓기가 좀 많으신 편이었어요?
초반에는 진짜 붓기가 확 왔다가 그냥 좀 확 빠진? 근데 일상생활 하는 데는 한 일주일 지나니까 다 괜찮아졌던 것 같아요. 화장은 그래도 좀 며칠 더 지나고 했던 것 같아요.
좀 제일 힘들었던 건 어떤 거였어요?
아무래도 이제 코에 솜 넣고 있는 거? 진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<laughs> 그게 진짜 힘들었고 내가 왜 코 수술을 했지? 이 생각까지 했었는데 지금은 너무 좋습니다.
아,
<laughs> 이제 저 혼자 노하우를 좀 찾았어요. 마스크를 끼고 자니까 괜찮더라고요, 저는. 오히려 이제 입에서 나오는 이제 공기를 이제 코로 못 들어가니까 이제 좀 목 건조해지는 거 방지하려고.
오, 꿀팁이네요.
꿀팁이에요, 이거 진짜. 마스크 끼고 자는 거.
아,
가습기보다 효과가 훨씬 좋아요, 진짜.
오, 그거 어떻게 알았어요?
<laughs> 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마스크를 끼고 잠들었거든요. 근데 목이 안 아픈 거야. <laughs>
코 수술할 때 어디 어디 하셨죠? 절골을 하셨나?
네, 콧대 절골했고 실리콘은 따로 놓지 않았는데 이제 매부리코 이렇게 깎는 거랑 코끝 자가연골 그걸로 하고.
귀는 안 아팠어요?
귀는 안 했어요, 저.
안 했어요?
네, 코.
비중격만으로 했구나. 처음에 원래 직선으로 하려고 했었잖아요.
네, 맞아요.
근데 그날 디자인하다가 바뀌었죠.
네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어때요? 선택이 어떤 것 같아요?
저는 진짜 아예 직선으로 떨어지고 싶었는데 여기서 더 직선으로 떨어졌으면은 너무 중성적인 느낌이 많이 있었을 법했는데 지금 만족스러워요.
원장님이 아니야, 그거 아니야 계속 이랬지.
<laughs> 살짝 혼났잖아요, 저.
<laughs>
예쁘게 해주세요 이러면서 아버지.
아니 근데 나는 수술 전에 봤잖아요. 코가 너무 처져 있었잖아.
맞아요. 이거 흘러내려요.
옛날에 별명이 <laughs>
징징이었어요, 징징이. 도라르방 애들이 막 코 만지면 아들 낳냐면서 막 한 명씩 다 만지고 가고.
아, 진짜? 근데 그게 확실히 사라지니까 이거는 약간 부모님도 잘했다고 얘기 듣겠는데?
네? 진짜 엄마가 처음엔 되게 반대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잘했다.
아, 진짜?
<laughs> 예쁘네 이러면서.
그렇다니까.
네.
저 수술 코 처음 했는데 좀 기억이 나요? 혹시? 그때 순간에?
아니요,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. 그냥 진짜 딱 팔다리 묶고 누웠다가 그 노래를 틀어주시더라고요. 약간 트로트였나? 뭐 틀어주셨는데 흥얼거리다가 딱 잠 자고 일어났는데 회복실이었어요. <laughs>
뭐가 제일 달라요? 어떻게 거울 볼 때, 셀카 찍을 때 달라요?
남들이 나를 찍어줄 때 옆에가 일단 너무 잘 나왔고, 그리고 지금은 괜찮은데 한 일주일 차 조금 넘었을 때 화장하니까 여기 느낌이 안 나요. <laughs> 그래서 화장된 건가?
<laughs>
이러면서 계속 하고. 네, 지금은 이제 감각이 살짝 돌아오고 있는 것 같아요.
감각? 그쵸, 그쵸.
<laughs> 네.
아직 한 달째는 완전히 아문 건 아니라 가지고.
예,
그때 우리 수술 들어가기 전에 성원 씨 코 수술하는 유튜브 영상 봐가지고 엄청 무서웠다 그랬잖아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갈아 제껴서 봤대.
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길래.
<laughs> 이제 앞으로 하실 분들한테 약간 팁이라든지 아니면은
일단은 수술하기 전날에는 잠을 많이 주무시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무서운 영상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수면 마취를 하니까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틀간 이제 가습기나 뭐 아까 알려드렸던 마스크 <laughs> 이런 거 끼면서 이제 이틀간 잘 보내시고 나면은 만족스러운 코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
<laughs> 완전 꿀팁이네요.
<laughs> 네, 진짜 마스크.
이제
코 수술이 더 아팠어요? 아니면 타투가 더 아픈 것 같아요?
아. <laughs> 누군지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시죠. 왜 쟤는 타투가 이렇게 많아? <laughs> 이럴 수 있잖아.
저는 타투이스트고요. 일단 근데 코 수술은 눈 감았다 뜨면은 끝나 있어요. 그리고 그 이후로 관리가 좀 힘들 뿐이지, 그 다음에 타투는 이런 말 해도 되나? <laughs> 타투는 저는 아픈 걸 좀 좋아하기 때문에 아픈 건 사실 타투가 더 아픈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
제일 아팠던 타투가 어디예요?
가슴팍?
아, 그래 보여.
아.
근데 그런 거 한 거 치고는 성형은 아무것도 아닐 텐데.
수면 마취, 이 수술실이라는 그 압박감이 살짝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좀 더 컸던 것 같아요, 저한테는.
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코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얘기를 뭐 해준다면?
일단은 코 수술을 하게 되면은 자기한테 제일 어울릴 수 있는 이제 이미지를 많이 찾아보고 상담도 잘 받아보고 하게 되면 일단 예뻐질 거는 확실하니까 병원을 진짜 잘 골라야 될 것 같아요, 저는.
맞아. 한마디 해주세요, 원장님한테.
한마디요?
네.
아버지 감사합니다. <laughs> 라챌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